예수님의 설교. 제목, 두려움을 가지지 않아도 되는 이유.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보다 더 많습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두려움이 우리의 중심에 변화를 줍니다. 두려움이 우리의 결단과 의지력을 약하게 만듭니다. 두려움은 사탄보다 속이는 원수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우리를 위해 싸우고 우리를 보호하는 자들이 우리와 함께하는 자들이 우리를 대적하는 자들보다 더 많습니다. 천사들은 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습니다. 하나님이 훨씬 더 강력하십니다. 우리가 당면한 상황 너머의 것을 볼 수 없으면 우리는 공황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우리가 두려움의 원인을 확대해서 볼 때 우리는 명확하고 우수하고 뛰어난 하나님의 생각과 보이지 않는 세상으로 우리 자신을 갖추어야 합니다. 만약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계신다면 우리는 그 다음을 알게 됩니다. 우리를 위한 모든 산은 무너질 것입니다. 작은 산들은 평평해질 것입니다. 불 가운데를 지나갈 때 우리는 불타지 않을 것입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계신다면 모든 산은 무너질 것입니다. 작은 산들은 평평해질 것입니다. 불 가운데를 지나갈 때 나는 불타지 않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문제 때문에 여러분의 목표를 바꾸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의 어려움 때문에 여러분의 목표를 바꾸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께서는 하실 말씀이 있습니다. 옆 사람에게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라고 말하세요. 저는 저의 상황 때문에 나의 목표를 바꾸지 않을 것입니다. 제 고백을 바꾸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말씀하고 계십니다. 나는 당신 때문에 나의 지위, 제 목표를 바꾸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당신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것은 저를 잠시 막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은 무슨 말씀을 하실 수 있을까요? 그것은 여러분을 보호하기 위해서 잠시 여러분을 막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여러분을 진단하기 위해서 잠시 여러분을 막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도가 지나쳤기 때문이죠. 그것은 앞에 있을 도전들로부터 여러분을 준비시키기 위해서 잠시 여러분을 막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새로운 레벨을 위해 여러분을 보호하기 위해서 잠시 여러분을 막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것은 여러분을 새롭게 하기 위해서 잠시 여러분을 막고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옆 사람에게 말하세요. 저는 주와 함께 걷고 있습니다. 저는 실패에는 익숙하지 않습니다. 저는 의심에 익숙하지 않습니다. 저는 주님과 함께 걷고 있습니다. 저는 주님과 함께 걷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보는 것으로 걸어가지 않습니다. 저는 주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보이는 것이 나의 목표를 결정할 수 없습니다. 저는 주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보이는 것이 저의 고백을 바꿀 수 없습니다. 저는 주님과 함께 걸어가고 있습니다. 묵상, TB 조슈아 선지자가 가장 강조하는 것은 묵상입니다. TB 조슈아 선지자의 묵상의 정의는 이 책의 367쪽 마지막 줄에 나온 대로 오직 하나님 말씀에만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묵상을 다르게 표현하면 하나님 말씀만 상상하는 것입니다.